안녕하세요. 전기 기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기기의 개념을 한번 보실까요? 어, 전기 기기 하면은 원래 전기 기계와 기구를 약해서 전기기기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러면 원래 기계 기구라는 것은 에너지 변환에 관여하는 장치를 우리는 기계기구라 합니다. 그 에너지에 전기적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을 때 그런 전기적 에너지의 변환 또는 전달에 관여하는 장치를 전기기계기구, 약해서 전기기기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전기기계기구는 전기적 에너지의 전달 또는 변환에 관여하는 장치, 관여하는 장치를 장치로 이런 전기기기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전기적 에너지의 전달 또는 변환에 관여하는 장치를 우리가 아, 분류해보면은 첫 번째로 발전기가 있습니다. 발전기, 두 번째로 전동기, 세 번째로 변압기, 네 번째 정류기를 이렇게 대별할 수 있죠. 발전기 하면은 발전기는 일반적으로 기계적 에너지, 수차 또는 터빈에서 발생되는 기계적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전기적 에너지로 변환하는 데 관여하는 장치로 우리는 발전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전동기. 전동기는 발전기와 역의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를, 전기가 가지고 있는 전기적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에너지로 변환하는 데 관여하는 장치를 전동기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변압기. 변압기는 전기가 가지고 있는 전기적 에너지를 다시 전기적 에너지로 전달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이것을 변압기 이렇게 얘기하죠. 전압을 높이고 낮추는 데 관여하는 장치를 변압기라 이렇게 얘기하고, 정류기. 정류기도 똑같이 전기적 에너지를 에너지를 다시 전기적 에너지로 전달시켜주는 장치를 우리는 정류기라. 일반적으로 어, 간단하게 에이씨, Alternating Current 교류를 Direct Current, 디씨로 변환하는 데 관여하는 장치를 우리는 정류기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전기기기의 챕터 목표를 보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차례 챕터를 보시면은, 보시면은 첫 번째로 제일 장이 직류기로 주어져 있고, 이 장에 동기기, 삼 장에 변압기, 사 장에 가서 유도기로 줘줬습니다. 그리고 오 장 정류기로 줘줬죠. 자, 그럼 직류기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 것입니다. 직류기는 직류 발전기와 직류 전동기로 분류가 되며, 동기기도 똑같이 동기 발전기와 동기 전동기로 분류가 됩니다. 변압기는 이렇게 발전소에서 만들어내는 전압을 높인다든가 또는 낮추는데, 전압을 높이고 승압 이렇게 얘기하죠. 또 전압을 낮춘다, 강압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전압을 높이고 낮추는데 관여하는 장치로서 직류기, 동기기는 회전기입니다. 기계에 해당되겠죠. 근데 변압기는 정지기예요. 기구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전압을 높이고 낮추는데 관여하는 장치를 변압기. 유도기는 하나의 전동기가 추가되는데 교류전동입니다. 전자 유도에 얻어졌다 유도 전동기가 추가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장에는 유도 전동기, 오 장, 오 장은 정류기에 있는데, 정류기에는 컨버터라 해서 일반적으로 교류의 전원을 교류를 직류로 변환시켜주는 것을 일명 정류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류의 전원을 직류로 변환시켜주는 장치를 우리는 정류기 해서 전기기기의 목차를 보시면은 일 장 직류기, 이 장 동기기, 삼 장 변압기, 사 장 유도기, 오 장 정류 이렇게 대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기기에서 제일 장 직류기에 대해서 한번 보실까요? 제일 장 직류기라. 직류기는 직류 발전기와 직류 전동기로 분류가 되는데요. 그럼 직류 발전기와 전동기를 나눠서 일, 이 편으로 나눠집니다. 일 편에 가서 직류 발전기가 주어집니다. 직류 발전기 하면은 간단하게 원동기에 의해서 회전하면서 직류의 기전력을 발생시키는 기계를 직류 발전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동기에 의해서 회전하며 예, 회전하여 직류의 기전력을 발생시키는 기계. 기계를 우리는 직류발전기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직류발전기. 자, 그러면 우리 직류발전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네, 전기기기를 공부하시기 위해서는 한 가지 필요한 법칙이 있습니다. 네, 우리 전기 자기학에서 공부를 하셨는데요. 우리 다시 간단하게 전기기기를 공부하시면서 필요로 하는 전자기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전자기 법칙을 한번 함께 공부하시고 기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기의 법칙이 있는데요. 전자기의 법칙은 전기 자기학에서 다 공부를 하십니다. 자기에서 공부하시는데 우리 기기를 공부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네 가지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 네 가지의 법칙을 간단하게 이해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기기의 원리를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앙페르의 오른나사 또는 오른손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프랑스의 앙페르라는 분이 연구했다 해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은 간단하게 도체의 전류가 흐르면 전류에 의한 자계, 전기 자기학에서는 자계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전기 기기에서는 자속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자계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을 무엇이라 한다?
법칙을 앙페르라는 분이 연구했다 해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을 보면은 이것을 우리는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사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나사는 오른 나사이거든요. 오른 나사라는 것은 이 나사를 뒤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켜주게 되면은, 나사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켜주게 되면은 나사가 어떻게 진행됩니까? 나사의 진행 방향은 이렇게 앞으로 진행하는 것, 이런 것을 우리는 오른 나사라고 쓰거든요. 그럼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라는 것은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도체의 아이암페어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도체에 이렇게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나사가 회전하는 방향으로 무엇이 만들어지더라? 이렇게 나사가 회전하는 방향으로 자장의 세기, 자계, H라고도 쓰고 전기기기에서는 자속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자속을 우리는 그리스문자로 파이라고 쓰거든요. 단위는 웨버라고 쓰거든요. 단위는 웨버. 이렇게 해서 도체의 전류에 의해서 뒤에는 자장, 자속이 만들어지는데 이 자계, 자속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을 무엇이라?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라. 우리가 이런 평면에 물리적 양의 방향을 표시할 때 이렇게 크로스로 표시하면은, 이렇게 크로스 표시하면 이 면으로부터 들어가는 방향을 우리는 크로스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크로스로 표시하면 언제나 들어가는 방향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들어가는 방향을 표시할 때는 크로스로 표시하고, 그럼 이 나사 앞에서 보면 뭐가 보이겠습니까? 나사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점이 보이겠죠? 이렇게 점을 찍으면 이건 도트해서 도트는 나오는 방향이다. 어떤 물리적 양이 나올 때 이렇게 점을, 원을 그리고 점을 찍으면은 방향을 표시하는 것이죠. 나오는 방향이 된다. 자, 그러면은 이 도체에 전류하려면은 자계의 방향, 자속의 방향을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이렇게 도체의 아이암페어의 전류가 도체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그럼 여기서 무엇이? 회전은 이렇게 자장이 나오겠죠? 그럼 자장의 방향이 이렇게 회전은 자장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여기서는 앙페르 오른나사 법칙, 오른손을 사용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도체의 전류가 흐르면 여기서는 나오고 여기서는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자계의 방향은 나오는 방향이 되고 자속 파이가 나오는 방향으로 되고 여기서는 들어가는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크로스 방향, 도트 방향, 크로스 방향. 그래서 이렇게 회전하는 무엇이 생긴다? 자계, 자속이 만들어지더라. 자, 우리 전기기기에서는 항상 자석이 필요한데 이 자석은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예, 처음부터 자기적 성질을 갖고 있는 영구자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N극이면 N극 이렇게 자석이 있는데 이것을 영구자석이라고 씁니다. 영구자석은 처음부터 자기적 에너지 이렇게 분출되어 나오거든요. 이렇게 자기적 자석에 의해서 어떤 힘이 작용하는데 그 힘을 선분으로 표시한 걸 이걸 자기력선이라고 쓰고 자기력선의 수를 면적으로 나눠주는 것이 자계 H, 자장의 세계 H라고 씁니다. 근데 이 자기석, 자기력선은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자기력선을 묶어서 뭐라고 한다? 자속을 우리가 많이 씁니다. 자속. 그래서 우리 전기기기에서는 전부 다 자속 화이. 자속이라는 것은 자기력선 속이라고 해서 자기력선의 묶음, 다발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속, 일명 자기적 에너지의 유출을 이루는 자속이라. 그래서 자속이 있으면 N극에 영구 자속이 있으면 자속에서 무엇이 유출되어 나온다? 자속이 유출되어 나옵니다. 파이 웨버의 자속이 나오는데 우리 전기기기에서는 이렇게 영구 자속을 쓰는 예가 없습니다. 좀 더 무엇을 많이 사용한다? 전자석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전자석. 그럼 전자석이라는 것은 이렇게 철심을 놓고 철입니다. 철심을 놓고 여기다 무엇을 감고 권선, 코일을 감고 여기다 전류를 흘려주죠. 예, 동선을 절연해서 코일을 이렇게 감아놓고 여기다 전류를 이렇게 흘려줍니다. 아이암페어 이렇게 전류를 흐르게 해주면 어떻게 된다? 아이암페어 전류를 흐르게 되면 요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에서 이렇게 내 손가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면 엄지손가락 방향. 언제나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가 엄지손가락 방향을 전류로 보면은 내 손가락이 자장의 방향이 되며 내 손가락을 전류로 보면은 엄지가 자기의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철심에다 코일을 감고 전류를 흘려주면 여기서 자기적 에너지가 유출되는데 자속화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뭐와 똑같다? 이것은 뭐와 동일한 모양이 되느냐면은 여기에는 이 영구자석과 똑같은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전기기기에서는 이렇게 영구자석을 쓰는 것이 없고 전부 다 전자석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철심에다 코일을 감고 전류를 흘려주면 무엇이 만들어지더라? 자기적 에너지 자속이 만들어지더라. 이렇게 전류와 자기적 관계에서 이 전류에 의한 자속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은 무엇이라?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자유도가 있습니다. 일명 패러데이 법칙이라고도 쓰거든요. 어, 전자유도 현상, 일명 전자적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좀 전에 도체에 전류가 흐르면은 주위에 자장이 나왔죠? 자속이 나왔는데 역으로 어떤 코일에서 어, 자속을 변환시켜주면 역으로 기전력이 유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자유도라 해서 전자유도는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떤 코일에서 시간적으로 쇄교 자속이 변화하면은 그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방향으로 기전력이 유도되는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을 간단하게 전자유도 현상 또는 일명 패러데이 법칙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패러데이 법칙은 코일에서 시간적으로 쇄교 자속이 변하면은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기전력이 유도되는 현상. 즉 여기에 이렇게 코일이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N회에 가면 코일. 코일이라는 것은 연동선, 동선을 절연해서 감아놓은 걸 코일이라고 쓰거든요. 코일에서 쇄교 자속이라. 그럼 쇄교 자속이라는 게 코일을 이렇게 관통하는 자속. 여기를 관통해 나오는 자속을 뭐라 한다? 이것을 쇄교 자속이라 얘기합니다. 쇄교 크로스되는 자속. 이 쇄교 자속이 좀 전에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여기다 내가 자속을 갖다 놓든가 어떻게 했든 간에 이 자속이 변한다 이게요. 이 자속이 없었는데 내가 자속을 갖다 놓으니까 그래서 이 코일에서 이렇게 쇄교 자속, 자속이 통과됨으로써 없었는데 생겼죠? 그러면 이 코일이 아까 없었는데 자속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까 없었으면은 없었던 상태의 이 자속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요거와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이런 자속을 만들어줘서 없었으면 없었던 상태, 있었으면 있었던 상태. 그러니까 요 쇄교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이 코일에서 무엇이 만들어지더라? 이 볼트의 기전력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 이것을 우리는 전자유도 현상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모든 전기기기는 이 전자유도 현상에서 얻어진다 이렇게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주 중요한 공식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코일에서 만들어지는 기전력, 이것을 유도 기전력, 유기 기전력이라고 쓰는데 이 기전력의 크기는 어떻게 된다? 예, 기전력의 크기를 이라고 썼을 때 기전력의 크기 이 볼트는 무엇이 된다? 그래서 어, 시간에 따라서 자속이 얼마만큼 변화했는가. 그러니까 시간분의 자속의 변화에 의해서 기전력이 만들어지고, 이게 코일의 권수, 권수라는 건 한 번, 두 번 감겨있는 횟수를 권수라 해서 권수를 N회 또는 N턴이라고 씁니다. N회 또는 턴해서 T로 많이 쓰거든요. 그럼 가면은 권수를 얘기합니다. 이 권수에 항상 비례해서 무엇이 만들어진다? 기전력이 만들어지며 항상 이 자속, 세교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역의 방향으로 기전력이 만들어지더라. 이것을 바로 우리는 패러데이 법칙, 일명 유기기전력이 볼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전자 유도 현상이라 해서 발전기, 유도전동기, 변압기 원리가 전부 다 전자 유도에 의해서 얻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전자 유도에서 얻어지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플레밍이라는 분의 연구한 그런 법칙이 되는데요. 그것은 일명 발전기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발전기의 원리는 언제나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얻어지거든요. 그럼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무엇이냐? 간단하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라는 것은 도체가, 도체가 운동을 하여서 운동하여 차계 또는 우리 전기기기에서 자속이라는 표현을 많이 쓴다 했죠. 자속을 절단하면은 끊는다는 얘기죠. 끊으면 그 도체에서 기전력이 유도되는 현상, 현상을 간단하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라 발전기의 원리가 되며 도체가 운동하여 차계 또는 자속을 끊으면은, 절단하면은, 자속을 끊으면은 그 도체에서 기전력이 유도되는 현상입니다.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간단히 보시면 여기에 자석이 있죠? 그런 자석은 뭐 영구자석을 쓸 수도 있고 전자석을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N극과 S극의 자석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항상 자기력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기적 에너지 흐름인 자속이 이렇게 N극에서 S로 진행되거든요. 자속의 밀도 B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죠. 이 자속의 밀도 B가 진행되는 공간에서 길이가 엘 미터 되는 도체를 놓고 이 도체를 V 미터 per sec로 운동을 시킵니다. 속도가 V 메타 per sec라는 속도로 운동하게 되면은 이 도체가 자속을 끊죠. 끊으면 이 도체에서 이 볼트의 기전력이 유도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볼트의 기전력. 이 도체에서 만들어지는 이 기전력의 크기와 방향을 누가? 이게 플레밍이라는 분이 유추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도체에서 만들어지는 이 기전력, 유기 기전력 또는 유도 기전력이라고 쓰는데요. 유도 기전력 E는 어떻게 된다? E는 이 도체 운동 속도 V와 자장의 세기 B, 도체의 길이 L에 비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도체가 이렇게 자속을 끊게 되는데 운동하는 속도의 진행 방향과 자속의 B가 이런 각도가 세타이다. 그러면 항상 수직일 때 최대, 영 도일 때 제로가 되거든요. 그러면 뭐가 따라다닌다? 사인 세타라는 이런 정현파의 기전력이 유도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라고 해서 오른손이라는 것은 이 도체에서 만들어지는 기전력의 방향을 결정할 때 오른손을 사용했다 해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라고 쓰는 것입니다. 오른손에서 보시면은 오른손에서 엄지, 검지, 중지가 있는데요. 엄지의 방향은 도체 운동 속도 V 방향입니다. 속도 V 방향이고, 검지는 자장의 세기 B의 방향을 나타내며 중지는 기전력 E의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체에서 만들어진 기전력의 방향은 B, 도체가 밑으로 내려온다 그럼 나오는 방향으로 기전력이 유도되겠죠. 그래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체가 운동해서 자속을 끊게 되면은 이 기전력의 방향을 결정할 때 오른손을 사용했다. 그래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B는 이렇게 도체가 내려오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기전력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 있고, 어, 네 번째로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라. 플레밍의 왼손 법칙 하면은 오른손은 발전기 원리가 되면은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전동기의 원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동기의 원리를 우리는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라. 그럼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자계 중에서 자장 또는 자속이 진행되는 자계 중에서 중에서 도체에 전류를 흘려주면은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은 힘이 작용하는 현상입니다. 힘이 발생된다. 힘이 작용하는 현상.
현상을 간단하게 플레밍의 왼손 법칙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왼손 법칙을 보면 이런 얘기죠. 똑같이 자석이 있습니다. N극과 S극의 자석이 이렇게 근접해 놓여져 있는데요. 이런 N극, S극이 근접해 놓여져 있는 이런 영역을 평등자장이라고 합니다. 평등자장. 자장의 세기가 어디나 거의 균등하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자속의 밀도 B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죠. 자속의 밀도입니다. 자속의 수를 면적으로 나눠주는 것, 자속 파이를 면적의 수로 나눠주는 걸 자속의 밀도라고 해서 B 웨버 per 메터라는 자장 중입니다. 이런 자기 중에서 도체 길이 엘 미터 되는 도체를 놓고, 길이가 엘 미터인 도체를 놓고, 이 엘 미터인 도체에 I 암페어의 전류를 흘려준다. 이렇게 I 암페어의 전류를 흘려주었습니다. 전류 I 암페어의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은 이 도체에서 힘이 작용하거든요. 이 전류의 진행하는 방향과 자장의 세기 B가 이룬 각도가 세타일 때 이 도체에서 발생되는 힘의 크기는 어떻게 되는가? 힘의 크기를 포스에서 F로 쓰면은 이 도체에 흐르는 전류 I 곱하기 자장의 세기 B 곱하기 도체의 길이 엘 미터 아이비엘이라는 이런 힘이 발생되며 항상 수직일 때 최대, 영 도일 때 제로가 되거든요. 여기 똑같이 사인 세타라는 이러한 힘이 나옵니다. 뉴턴 힘이 나오죠. 이때 이 힘의 방향을 결정할 때 왼손을 쓴 것입니다. 왼손, 예. 왼손에서 엄지, 검지, 중지가 있는데요. 왼손에서 엄지, 이때 엄지의 방향은 힘 F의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힘 F, 검지는 자속의 밀도 B가 되고 중지는 전류 I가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B는 N극에서 S로 G, 검지가 되겠고 어, 전류가 나오는 방향이다. 나오면 이렇게 위로 힘이 작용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 도체의 작용은 힘의 방향을 결정할 때 힘 포스에서 F로 쓰는데 이 힘의 방향을 결정할 때 뭘 썼다? 왼손을 사용했다 해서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네 가지 전기 자기의 법칙을 잘 이해하시면은 우리 전기기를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